여러분, 오이 한 개가 약보다 강력할 수 있다는 말 믿기시겠습니까? 아마 황당하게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런 변화가 일어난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십 년 넘게 당뇨약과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셨습니다. 혈당은 항상 높았고 약을 거르면 혈압은 금세 치솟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분이 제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약 말고 먹는 걸로 조금이라도 나아질 방법이 없을까요? 저는 고민 끝에 한 가지 식품을 권했습니다. 바로 오이였습니다. 단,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특정한 방법으로 섭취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러나 두 달 뒤 다시 진료실을 찾은 그분의 얼굴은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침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혈압도 안정돼서 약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손발 저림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실제 혈압과 혈당 기록을 확인해 보니 꾸준한 호전이 나타났고 담당 주치의와 상의 끝에 약을 점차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약을 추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오이를 식탁에 올렸을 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오이가 가진 놀라운 효능과 함께 당뇨와 고혈압 약을 줄이고 기억력 저하까지 막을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도 잠 못 이루고 혈압 혈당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여러분의 연령대와 사는 지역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영상 설명란에 있는 노후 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해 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이가 어떻게 우리 몸을 바꾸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곳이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이 소화가 예전 같지 않다, 조금만 과식해도 속이 더부룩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어제 약을 먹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난다라며 한숨을 쉬시지요. 이 모든 변화에는 공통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혈관과 세포의 노화입니다. 혈관이 점점 굳어지고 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 당뇨, 고혈압, 기억력 저하 같은 문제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오이는 왜 특별할까요? 오이의 구십오 퍼센트는 물이지만 진짜 가치는 나머지 오 퍼센트 속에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C, 피세틴, 칼륨 같은 성분이 혈관과 뇌, 피부까지 지켜주는 핵심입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 피부와 혈관 탄력을 유지시킵니다. 피세틴은 뇌세포를 보호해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뇌신경 연결을 강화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과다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 즉, 오이는 단순한 여름 채소가 아니라 혈관과 뇌 건강을 지키는 자연의 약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내용에서 저는 실제 환자들의 사례와 연구 결과를 통해 이 성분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기억력이 점점 떨어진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약을 먹었는지조차 잊어버리고 자주 깜빡하는 일이 많아 큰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사과 식초와 함께 샐러드로 드시는 것이었죠. 세 달 뒤 그분은 약 챙겨 먹는 걸 잊는 일이 줄었고 이름도 더 잘 떠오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팔십 세 남성분은 오랫동안 고혈압 약을 복용하셨는데 혈압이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두 번 점심과 저녁 사이에 생오이를 껍질째 섭취하도록 권했습니다. 두 달 후 혈압 수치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시작했고 주치의와 상의해 약을 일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실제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벽이 굳어지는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또한 피부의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주름과 탄력 저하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피세틴은 뇌세포를 보호하는 대표적인 플라보노이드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대 연구팀은 피세틴을 꾸준히 섭취한 동물이 그렇지 않은 동물보다 기억력 유지 기간이 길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성분은 뇌신경 연결을 강화하고 염증 반응을 줄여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칼륨은 과잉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여 혈압을 안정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나라 식단은 국, 찌개, 젓갈처럼 소금 섭취가 많아 고혈압 위험이 높은데 오이는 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즉, 환자분들의 실제 경험과 연구 결과가 일치하는 이유는 오이의 성분이 혈관, 뇌, 피부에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오이를 어떻게 섭취해야 가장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이를 어떻게 먹는지가 효과를 결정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껍질째 섭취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껍질이 더럽다는 이유로 벗겨내지만 사실 엽록소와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 대부분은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버리는 건 영양소 절반을 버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잔류 농약이 걱정되신다면 식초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드시면 안전합니다. 둘째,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소금에 절이거나 장아찌로 먹으면 나트륨 섭취가 급격히 늘어나 혈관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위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피해야 할 방법입니다. 실제로 위염으로 고생하시던 팔십 세 여성분이 장아찌를 끊고 생오이를 하루 두 개씩 드신 뒤 두 달 만에 속이 편해졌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셋째, 식사 사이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오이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유지해 다이어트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체중이 이 점 오 킬로그램 줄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신 육십 대 여성 환자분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당근입니다. 오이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당근 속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가 오이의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즉, 좋은 성분이 몸에 들어오기도 전에 사라져 버립니다. 김밥을 자주 드시던 한 어르신이 얼굴이 푸석해지고 주름이 늘어났던 이유도 바로 이 조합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당근을 먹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당근을 살짝 볶거나 레몬즙을 곁들이면 효소가 파괴되어 오이와 함께 먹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입니다. 요즘 다이어트 목적으로 오이와 바나나를 갈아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두 식품 모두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한 번에 같이 섭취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 근육 경련이나 부정맥 위험이 생깁니다. 특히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이와 바나나는 최소 두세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해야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아찌 형태의 오이입니다. 짭짤한 장아찌는 밥도둑이지만 건강에는 큰 적이 됩니다. 소금에 절인 오이는 위암과 고혈압 위험을 높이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이를 건강식으로 활용하려면 반드시 신선한 상태로 소금이나 간장을 최소화해 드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정리하면 오이를 건강하게 드시려면 껍질째, 생으로, 그리고 간식으로 드셔야 합니다. 반대로 당근, 바나나, 장아찌와 같은 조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원칙만 지키셔도 혈압과 혈당 관리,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지 않는 것입니다. 식습관 개선은 약물 치료를 보완하는 강력한 도구이지 그 자체로 치료제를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안전하게 식단을 관리하시길 권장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습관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이를 어떻게 조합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루틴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원리와 효능을 알아도 실제 생활에 적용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침, 오후, 저녁으로 나누어 따라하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아침에는 사과와 오이를 함께 드시길 권합니다. 사과 속 펙틴은 오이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만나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육십 대 이상 여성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칠십칠 세 여성 환자분이 매일 아침 사과 반 개와 오이 한 개를 함께 드셨는데 석 달 뒤 손가락 저림이 줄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 통증이 완화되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아침 루틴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기본 토대가 됩니다. 다음은 오후 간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후 시간대에 달콤한 간식을 찾게 되는데 이때 오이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오이를 길게 썰어 백 퍼센트 땅콩 버터를 살짝 찍어 드시는 방법입니다. 땅콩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어 당뇨 관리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당화혈색소가 높았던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이 이 간식을 두 달간 실천한 결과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배고픔이 줄어 생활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이처럼 오후 간식 루틴은 당뇨 환자뿐 아니라 간단히 포만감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저녁 식사에는 식초와 오이를 곁들인 샐러드를 추천드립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사과 식초와 꿀을 소량 섞어 드시면 됩니다. 식초가 오이에 들어있는 피세틴 흡수를 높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기억력 감퇴를 걱정하던 팔십 세 여성 환자분이 이 샐러드를 두세 달간 꾸준히 섭취한 뒤 약 챙겨 먹는 일을 덜 잊게 되고 이름이 잘 떠오른다고 하셨습니다. 저녁 루틴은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루 섭취량입니다.
오이는 하루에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더딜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항산화 성분과 엽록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오이를 먹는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사과와 함께, 오후에는 땅콩 버터와 함께, 저녁에는 식초, 샐러드로 드시면 하루 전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혈관 건강, 혈당 관리, 기억력 유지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을 실천한 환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을 덜 먹게 되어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피곤함이 줄고 생활이 즐거워졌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의 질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세 가지 루틴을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아침엔 사과와 오이, 오후엔 오이와 땅콩 버터, 저녁엔 오이와 식초 샐러드. 이렇게 하루를 채우시면 몸이 달라지는 변화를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합니다. 이 방법은 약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약을 보완하며 건강을 개선하는 습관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며 안전하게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어서 오이에 관한 연구 결과와 실제 사례를 통해 그 과학적 근거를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이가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실제 연구 결과와 환자 사례를 통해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좋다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와 실생활 변화를 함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혈당 관련 연구입니다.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제이형 당뇨 환자들에게 하루 약 삼백 그램, 즉 오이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를 섭취하게 했습니다. 사 주, 즉 한 달 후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모두 의미 있게 낮아졌습니다. 당화혈색소가 낮아졌다는 것은 단순히 혈당 수치가 좋아졌다는 것을 넘어 합병증 발생 위험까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있어 손발 저림, 시력 저하, 신장 손상 같은 합병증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주된 요인인데 오이가 이를 예방하는 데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입니다. 다음은 치매 관련 연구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대에서 진행된 동물 실험에서는 나이가 많은 쥐들에게 피세틴이 풍부한 식단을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같은 나이의 쥐라도 피세틴을 섭취한 그룹은 미로 찾기 실험에서 훨씬 빠르게 길을 찾았고 기억력 저하가 늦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피세틴이 뇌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고 염증 반응을 줄여 인지 기능을 보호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피세틴 섭취가 많은 노인들이 인지 능력 검사에서 더 나은 성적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만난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세 남성 환자분은 약 챙겨 먹는 것도 자주 잊으실 정도로 기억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저녁에 오이를 얇게 썰어 사과 식초와 함께 샐러드로 드시게 한 것이죠. 두 달 뒤 그분은 요즘은 약 먹는 걸 덜 잊고 친구들 전화번호도 잘 떠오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식습관 변화가 뇌 건강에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혈압 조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팔십이 세 남성 환자분은 오랫동안 고혈압 약을 드셨는데도 혈압이 불안정했습니다. 하루 두 번 간식으로 소금 없이 생오이를 껍질째 섭취하도록 권했습니다. 약 두 달이 지나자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주치의와 상의 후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이의 풍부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조절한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체중 관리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 대 후반 여성 환자분은 체중 증가로 인해 무릎 통증과 피로감을 호소하셨습니다. 식사와 식사 사이에 오이를 간식으로 드시고 바나나는 최소 두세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도록 조정했습니다. 한 달 후 체중이 이 킬로그램 줄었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오이는 다이어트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와 연구 결과가 보여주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오이는 약을 대체하는 치료제가 아니라 약과 병행하면서 혈관과 뇌, 피부를 지켜주는 생활 속 보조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약을 임의로 끊거나 줄이는 것은 위험합니다. 모든 식습관 변화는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진행해야 안전합니다. 식품은 보조수단이지 단독 치료제가 될 수 없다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오이는 혈당 관리, 혈압 조절, 기억력 유지, 체중 관리까지 네 가지 측면에서 실질적인 효과가 입증된 식품입니다. 앞으로 실천 루틴과 더불어 이런 과학적 근거를 함께 이해한다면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오이를 더 의미 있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클로징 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이에 대해 말씀드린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이는 단순한 여름철 채소가 아닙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며 기억력을 지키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는 자연의 건강식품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루 섭취량은 한 개에서 두 개면 충분합니다. 둘째, 껍질째, 생으로 그리고 식사 사이 간식으로 드셔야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사과, 땅콩버터, 식초와 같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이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당근과 함께 생으로 먹지 말고 바나나와는 시간을 두고 드시며 장아찌로 절여 드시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오이는 약을 보완하는 훌륭한 건강 도우미가 됩니다. 또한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이는 치료제가 아니라 보조제 역할을 하는 식품입니다. 식습관 개선은 약물 치료와 함께할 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식탁 위에 오이 한 개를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혈관과 뇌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결국 건강을 지켜주는 힘은 매일의 습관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아침엔 사과와 오이, 오후엔 오이와 땅콩버터, 저녁엔 오이와 식초 샐러드. 이 세 가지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몸이 달라지고 생활이 가벼워지며 삶의 질이 향상되는 경험을 직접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는 여러분의 연령대와 지역, 그리고 오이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영상 설명란에 있는 노후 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참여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곳에서는 저와 함께 그리고 많은 분들과 함께 건강과 노후, 생활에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 서로의 지혜를 모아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하는 작은 공동체가 되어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좋아지면 가족의 삶도 달라집니다. 내가 건강해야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고 친구들과 더 오래 웃으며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이 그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